자, 1대1 가도록 할게요. 아, 또 테란 나왔네. 랜덤 맨날 테란 나왔고요. 상대방도 랜덤이에요. 네. 랜랜전 가보도록 할게요. 나 상대방 종족도 어차피 랜덤이라서 뭔지는 모르거든요. 과감하게 한번 7배럭 가볼게요. 네. 초반러시 한번 가보자. 7배럭으로 입구 쪽에도 하나 짓고. 저거였으면 좋겠다. 저거 아니면 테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저거 아니면 테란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일단 서치를 좀 빨리 갈게요. 초반에 벙커러시 마린 빠르게 가면서 올인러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왠지 올인러시 왠지 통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어? 바로 옆쪽에 저거 있어요. 어, 대박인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올인러시 통하겠는데요 이거? 이러다가 굉장히 빠르게 왔죠. 에이 몰라, 한 4마리 정도 끌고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간다. Spawning pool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간다. 막아봐라. 벙커러시다. 치즈러시다. 치즈러시. SCV 5마리. 네. 막아봐. 막을 수 있으면은 막아보세요 한번. 야, 싸우자 얘들아. SCV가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다 죽였어요. 게이드. 네. 일로와, 뛰어와. Spawning 아직 완성도 안 됐어. 참고로 SCV는 서로 수리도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수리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죽여. 최대한 죽여. 성큰 완성되더라도 최대한. 그렇지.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죽여줘. 제발. 이거만, 이거만. 죽여! 그렇지. 게이득. 야, 일단 마린 일로와. 벙커 안에 들어가 있어. 야, 가스 올리고 벙커 취소해 너는. 상대방 완전 지금 완전 완전 가난해요. 완전. 그냥 가난한 게 아니고 완전 가난해. 자, 저글링 이쪽으로 뺑 돌아가지고 그냥 쌩 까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은 SCV 보내자. 지금 제가 SCV 6마리밖에 없거든요.
6마리밖에 없는데 그래도 완전 유리해요. 상대방 아마 드론 한 3마리 있을 거야. 2마리에서 3마리 정도 있을 거예요. Hatchery 하나밖에 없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여기다가 엠베 하나 올려놓고 왠지 저글링으로 쌩 까고 들어올 것 같기도 하다. 자, 무시하고. 진짜 그러네. 한 마리만 더 잡아줘. 아, 아깝다. 팩토리 바로 올립니다. 어차피 와봤자 저는 마린이 4마리가 있어요. 4대5. 피 많이 난 거 잡아주고 1.4 잡아주고요. 컨트롤해서 여기 다 잡아줍니다. 이렇게. 네. 완료. 이 정도면은 뭐 질 수가 없죠. 한 99.9% 정도로 제가 유리합니다 지금. 마린 일로와. 또 저글링 갈라고? 죽이지마. 그거 죽이는 거 아니야. 내 소중한 SCV를 왜 죽일라 그래. 그래서 이제 탱크 뽑으면 끝나요. 상대방 제가 볼 땐 가스도 아직 안 올라갔을 것 같은데. 엠베도 올려놓자. 마린을 한번 압박 가볼까요? 일로와. 가스 이제 완성됐어.
Add-on complete.
Hatchery 공짜로 하나 먹을 수 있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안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잘못된 판단이야. vulture를 뽑자, vulture를. 와, 저글링을 계속 뽑았네. 드론 안 뽑고.
Base is under attack.
생각지도 못한. 저글링 엄청 많아요. 돌아와, 뒤로 돌아와.
Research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아, 위험했잖아. 완전 무섭네.
오케이. Command 하나 올리고 두 개 올리자. 두 개. 이 안에 들어가 있어.
Not enough minerals.
까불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들어가 있고. vulture니까 이제 저글링이 함부로 못 들어오겠죠? 오이씨, 저글링 많아.
Research complete.
발업됐나? 탱크 몸빵 봐. 대박이야. 또 저글링 뽑겠죠? 어차피 지금 뽑을 수 있는 유닛이 저글링밖에 없잖아요. 네, starport 올려서 battlecruiser 뽑겠습니다. 네. 상황이 굉장히 유리하니까. 마인 있거든요. 죄송한데. 아, 탱크 잡히면 안 돼요. 일로 오세요. 일로. 그래요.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상대방 저그가 계속 저글링 뽑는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계속 제가 압박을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저글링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야. 두 개 짓고 이거 짓고 이제 배틀 뽑을 준비.
Not enough minerals.
Starport 한 4개 정도에서 딱 뽑으면 되겠다. 저도 지금 자원이 그렇게 많은 상태는 아니라서 조심해야 돼. 툭툭 건들자. 툭툭. 아, 오지 마세요. 잘못했어요. 거기 mine 있어요. 거기 mine 있어요. Mine. 그렇지. 하나 더 있어요. Wow. 케찹 제대로 만들어놨네. 아, 이제 mine 없어요. 이제 없어요.
Upgrade complete.
하지만 저한테 탱크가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탱크가 저글링한테 잡히면 안 되죠. 엄청 많은 것도 아닌데. 아, 나갔네요. Battlecruiser 뽑으려 했는데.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